달려라, 루카!
음, 음, 음. 거의 다 온 건 너도 알지? 기운 좀 내라고, 루카. 음. 알았어, 알았어. 일 끝나고 워터랜드에 가자.
워터랜드?
그래, 물고기도 잡을 수 있어. 그건 좋지, 루카?
우와, 낚시 좋아.
그러려면 열심히 가야지. 어때, 루카?
좋아. <laughs>
응?
어서 와, 벅. 기다렸어.
안녕, 샐리. 우리 정말 오랜만이지?
<laughs> 이번에도 잘 부탁할게.
걱정 마, 샐리. 농기구들을 새 것처럼 고쳐왔어. 루카, 물건들 어서 내리자. 루카, 너 뭐하고? 어?
누구한테 말하는 거야?
루카, 나랑 같이 왔는데 얘가 어디 갔지?
무슨 소리야? 난 아무도 못 봤는데.
아, 아, <laughs> 아.
어? 걱정 마. 맥시가 물고기 많이 잡아줄게. <laughs> 오! 야, 잡았어! 물고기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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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큰 물고기인가 봐. 이, 어, 어, 자! 오! 어? 응? 이, 우, 이리 와, 물고기야! 이, 어, 어? 어, 거, 거기서 물고기야! 야, 이리 와! 거기서! 어? 어, 야! 그거 내 물고기야! 맥시가 잡았다고!
너 당장 거기서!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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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우.
어? 이게 무슨 소리지? 아!
거기서!
아! 뭐가 지나갔지? 뭐야 저건 맥시잖아.
어?
야! 자.
맥시!
맥시 물고기 돌려줘!
어?
으아! 맥시가 잡은 건데. 다 너 때문이야. 맥시 물고기인데. 어? 어? 어?
<laughs> 안녕? 난 루카라고 해. <laughs> 어. <laughs> 이거 엄청 재밌겠다. <laughs> 차. <laughs> <laughs> 진짜 재밌다. <laughs>
어? 여긴 너 혼자 노는 곳이 아니야.
아.
모두가 즐겁게 에너지를 모으는 곳에서 위험하게 놀다니. 넌 이제 출입 금지야.
아, 루카, 그새 또 어딜 간 거지? 마르코가 알게 되면 엄청 혼날 텐데.
오, 안녕 벅. 오랜만에 보는구만.
아, 게리, 잘 지내셨죠?
그럼 잘 지내고 말고.
안녕, 벅. 정말 오랜만에 보네.
반가워, 알프. 맥시도 잘 지냈지?
아니, 별로야. 맥시 화났어.
<laughs> 맥시가 왜 화가 났을까?
맥시가 커다란 물고기를 잡았는데 못된 레일러 때문에 놓쳐버렸어요.
어? 루카! 저 녀석 저기 있었네.
오, 엄청난 소동이 있었어요, 게리. 저렇게 제멋대로인 레일러는 정말 처음 봤다니까요.
아, 저 꼬마가 바로 마르코와 살던 몸이 허약했던 그 꼬마구나.
<laughs> 그거 참 다행이다. 아주 건강하게 컸어.
그냥 건강한 정도가 아니에요, 게리. 저 녀석 호기심이 어찌나 많은지 도대체 가만히 있질 못해요.
그건 당연한 게지. 마르코보다 친구가 더 필요할 때거든.
어.
고마워, 벅. 이번에도 새 것처럼 고쳐왔네.
최고의 대장장이 마르코 덕분이지.
그 말이 맞아. 마르코에게도 인사 전해줘. 루카, 너도 수고 많았어.
어... 어...
어, 덕, 얼굴이 왜 그래?
어... 아니 그게 너무 너무 더워. 너무 더워서 어지러워.
지니 말로는 워터랜드가 한동안 더울 거래. 그게 이상기온 현상이라지 아마?
그래, 그건 나도 들었어. 저 아이스크림 좀 우리 레일러들에게 갖다 주고 싶다.
나도 그러고 싶은데 가는 동안 다 녹을걸.
나, 나, 나! 맥시가 슝 하고 갖다 줄래.
오, 정말이야, 맥시?
아, 하지만 맥시 혼자서는 힘들 거야. 맥시만큼 빠른 누군가가 필요한데. <laughs>
누구?
루카! 맥시랑 아이스크림 좀 배달해 줄래? 어때?
어?
루카! 맥시랑 워터파크로 배달하고 미끄럼틀 타자!
정말? 다시 놀 수 있는 거야?
물론이지, 루카. 어때? 할 수 있겠어?
응, <laughs> 할 수 있어!
요호! 그럼 난 아이스크림 준비할게.
<laughs>
<laughs> 한눈 팔지 말고 곧장 가야 해.
예!
예!
준비, 출발!
우와, 정말 빠르다.
<laughs> 이제 루카도 친구가 많이 생기겠는걸?
루카가 저렇게 웃는 건 처음 봐. 모두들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.
오, 루카, 이번엔 안 봐줘. <laughs> 야!
야!
나 잡아봐라!
로봇 트레인 힘차게 달려 끝없이 펼쳐진 레일 위를 날아.